봐보자. 이제 원이 있어. 중심이 0,0이고 반지름 길이가 5인 원이 있어요. 근데 한 직선이 교점을 지나는 오, 봐봐. 이게 좀 재밌다. 원의 넓이의 최소를 구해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지? 그러면은 이 점을 지나는 원 중에 반지름이 최소가 되는 형태는 언제가 되는 거예요? 언제가 될 것 같아?
그걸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할 때입니다.
그래. 도윤이도 안다. 이 두 개를 지름을 양 끝점으로 할 때 이 자체가 이 현의 공통현의 길이가 이 지름 자체가 됐을 때 가장 작은 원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살짝만 벗어나도 원이 조금씩 커지는 거잖냐, 이렇게. 그래요? 그러니까 무엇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이 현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저
그럼 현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고 있었냐면 중심으로부터 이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를 구해줄 수 있고, 그러면 루트 5분의 절대값 5가 되는 거니까 5가 루트 5가 되는 거예요.
반지름 네.
그리고 반지름 길이가 5였네.
반지름
그러면 이 길이가 2루트 5예요? 그래요? 그러면은 현의 길이는 뭐가 되겠습니다? 4루트 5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실제로 원의 넓이는 이게 반지름이잖아. 이거의 제곱 파이 20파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됩니다.
네? 현이 반지름 아니, 저 4루트 5가 지름 아니에요?
요게 반지름.
그러네.
왜? 얘가 지름.
아, 네.
그래요? 이제 이게 반지름이 되는 거니까 원의 넓이 구해줄 수 있겠어요?
네.
다음 봅시다. 교점 P, Q하고 원의 중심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M의 값을 구해주세요. 봐봐. 이제 이 원의 방정식을 나름대로 정리하면 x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이라고 정리해 줄 수 있는데, 원을 이렇게 세워줄 수 있어요. 중심의 좌표가 0,4가 되고 반지름 길이가 4인 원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마이너스 8, 어떤 지점에서 두 점에서 만나는 게 PQ인데, 왜 이거 이상하게 써지지? PQ인데 이 O랑 이 중심을 C를 C라고 잡는다 했는데 C, P, Q라는 이 삼각형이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주황삼각형.
정삼각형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같습니다. 한 변의 길이는 이 반지름의 길이는 4가 되는 건데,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4가 되는 건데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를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뭐가 돼요? 2 루트 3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중심으로부터 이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가 뭐가 되는? 2 루트 3이 되는 m의 값 구해주세요 라는 게 되겠네. 오케이? 그럼 이제 정리 한번 해보자. Mx-y-8은 0이라는 이 직선. 이 직선. 오케이, 오케이. 나 왜 치우냐고? 내가 너무 편하게 써본 것 같았어. 0이라는 직선에서 어디? 0,-4, 0,4까지 떨어진 거리가 얼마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4가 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리 한번 해봅시다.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1분의 0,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얘가 뭐가 되겠습니다? 4가 되는 m의 값을 구해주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항시켜서 정리해 봤더니 일단 얘가 10이야. 3이에요. 9는 m의 제곱 플러스 1이 됩니다 라는 게 돼요. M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니까 양수 뭐가 되겠습니다? 2 루트 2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겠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말하는 것을 그대로 쭉 따라가 주면 되는 거지. 그 다음 봐봅시다. 1346번 봅시다. X축이 여기 위에 있고 X축에 접하는 원이 있다. 원 C가 Y축에 의해 잘린 현의 길이가 6일 때 반지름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네요. 그러면 그림을 명확하게 그려봐. Y는 x 마이너스 9면 얘가 이렇게 마이너스 x 플러스 9니까 이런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X축에 접하는 원. 그러니까 중심이 여기 위에 있고 X축에 접하는 원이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래요? 이렇게 원이 그려졌는데 Y축에 의해 잘린 현의 길이가 얼마가 되겠습니다? 이 현의 길이가 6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주어진 거예요.
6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반지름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지? 그럼 봐봐.
이 직선의 방정식을 정리해봤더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9라는 직선이거든. 그러면 중심이 여기 위에 있으면 중심의 좌표를 어떻게 놓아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냐면 a, 마이너스 a 플러스 9라고 놔둬줄 수 있겠네요. 그래요? 이렇게 놔둘 수 있어. 그럼 그 다음에 이 x축에 접한다라고 했어. 그러면 반지름 길이는 무엇이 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중심의 좌표가 이거일 때 x축에 접한대. 그러면 이 y값이 반지름이지. 그래요? 정확히 얘기하면, 오, 내가 그 숨어있는 거 간과하고 있었다. 정확히 얘기하면 무엇이 반지름이 되겠습니다라는 게 뭐가 반지름 돼요? 예린아, 뭐가 반지름 돼? 너가 좀 옆으로 옮겨. 좀 옆으로 가라. 너가 왜 옮겨? 너가 왜 옮겨?
아, 혹시 힘들어.
예린아, 반지름 뭐야 이거?
응. 힘들어. 다 나와요.
지금 갑자기 그 수업 안 듣다가, 응? 반지름 물어보니까 뭔지 물 좀 먹고 와라. 뭔지 모르겠다라는 거지? 정신 안 차릴래?
마이너스 1 플러스 9의 절대값이요.
그래. 얘가 반지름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이게 반지름 될 거야? 나 미안. 내가 앞에 오빠만 쳐다보느라고 널 제대로 못 봐줬네. 사과할게. 다음에는 뒤에 앉지 마. 비켜서 앉으세요. 알겠지? 방금 오빠 여기지? 눈빛을 방금 오빠 여기잖아. 방금 여기 있어. 방금 여기 있어. 너가 왜 여기 앉았어? 이런 눈빛이었어. <laughs> 가봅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반지름이 이거니까 이것으로 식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반지름 길이는 이렇게 될 것이고 이 길이가 A 그러면은 절반이니까 3이 됩니다 라는 게 돼요.
어차피 제곱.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합니다 라는 게 되는 거지. A의 제곱 플러스 반지름 길이의 제곱은, 오, 내 멋대로 풀 뻔 봤다. 이놈의 제곱 마이너스 뭐의 제곱? <laughs> 제대로 쓰자. 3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은 무엇이 됩니다? 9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
네.
그럼 정리해 봤더니 9는 A의 9
9 플러스 A 제곱은 80에 마이너스 18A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a의 제곱은 80은 마이너스 a의 제곱.
A 제곱 사라지고요.
그러면 18a는 뭐가 돼요? 72가 돼요? a는 4가 돼요?
4가 없어요.
반지름 길이잖아.
오네요.
보여줄 수 있겠어요? 다음 봅시다.
큰일 났.
아, 도저히 못 꺼내겠는데.
불가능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배운 데까지만.
시험 한번 보지 말까? 앞에서부터 배운 데까지 다 봅시다.
시험을 안 볼까 하다 갑자기 앞에서부터 배운 데까지 다 본다고요?
아, 한번 보지 말까?
아니에요. 자기의 공부를 위해서. 일단 진짜 너무 욕하는 것 같은데.
시험 보지 말자.
좋아요. 어?
시험 보지 말자. 한 명밖에 없네. 시험 볼게요. 응. 한 명밖에 없었어.
아니, 저기.
보지 말자가 한 명밖에 없었어.
분명
그래서 나머지 9명은 다 본다라는 거잖냐.
다수결의 법칙에 의한
그래서 보는 걸로 할게요. 오케이.
그냥 결론은 그냥 본다는 거잖아요.
아니야. 나 과반수 넘어서 안 볼라 했어요. 확실히 안 볼라 했어. 근데 너희들이 자신감이 떨어졌어. 난 보고 싶다라고 그때는 생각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한 거 아니야.
그럼 지금 다시 투표를 합시다.
이미 끝났어. 봅시다. 1349 봅시다. 다음 시간에 그 배우는 까지 또 시험 볼게요. 오늘은 뽑아주지 않을 거야. 알겠지?
오늘까지 뽑아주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니들이 직접 쓴 거 공부한 거 보고 공부하세요.
네?
어?
오늘까지 뽑아주신다고 방금 말씀.
내가 오늘 안 뽑아준다 했어. 언제? 안 뽑아줄 거야.
이번 시험까지만 정리하고 뽑아줄게요 하셨는데.
그 꿈속에서 들었겠지.
아니, 그게 아닌데.
뭐?
들었는데.
보자.
네?
아무튼 나는 얘기한 적 없는 것 같으니까 원의 넓이가 12파이예요.
네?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습니다. <laughs> 반지름 길이는 루트 12가 반지름 길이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요? 그러면 중심으로부터 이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는 이게 접하니까 이 직선에 접하잖냐 이렇게.
직선 이렇게 접하는 거잖냐? 그러면 중심으로부터 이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가 뭐랑 같은 거야? 반지름 길이와 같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구해보자. 루트 2분의 절대값 1-3 플러스 k라는 값이 뭐가 되겠습니다? 루트 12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네. 그렇지? 이항시켜서 정리해봤더니 k-2의 절대값은 뭐가 돼요? 2 루트 6이 되네요. 그래요?
맞죠?
그럼 k는 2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6이 돼요? 두 개 더해주면 뭐가 돼? 4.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렇네요.
다음 보자.
아,
1352 보자. 너무 빨리 넘어갔냐?
아니에요, 아니에요. 시험을 더 많이 보기 위해서.
직선과 만나는 교점의 개수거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진짜 그림을 명확하게 그리는 게 필요해. 왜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이렇게 있잖냐. 그럼 얘를 기준으로 K값을 기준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란 말이야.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그래갖고
얘가 원하고 만나는 지점이 몇 개일까라는 거잖냐.
원은
두 개를 겹쳐서 만나는 지점을 합쳤더니 총 3개의 점에서 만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한 개는 교점 지나고 한 개는 접하네요, 또.
그렇게 되겠어? 그러면 우리가 원을 그려서 한번 봐보자.
네.
중심의 좌표가 1,0이고 반지름 길이가 1인 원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이 하나의 원. 그리고
마이너스 1,1이요.
중심이 마이너스 1,1이고 반지름 길이가 1인 원이 이렇게 나왔어요.
애매하다.
그래요? 그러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을 이렇게 가져왔어.
네.
얘를 이제 움직일 건데 얘가 한 점에서 만나지?
네.
가다 보면 두 점에서 만나다가 또 한 점에서 만나니까 이렇게 합해 세 점이야?
세죠? 네.
이제 네 점에서 이제 두 점 두 점이니까 4고 이때요?
딱 저희 세,
그러면 이때랑 이때 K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건가?
그때. 네. 네.
그게 좀 빨리 풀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거리로 해가지고.
이게 중심으로부터 얘까지 떨어진 거리가 일정하겠잖아. 중심으로부터 얘까지 떨어진 거리가 일정하겠잖아. 그럴까?
그러겠죠?
그러면 중심을 지날 때의 K값의 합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뭔 말인가 싶냐? 0이고 1이니까 K값의 합은 0하고 1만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네요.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가 똑같으니까 반지름 길이가 똑같아서 증가하는 정도가 똑같을 거 아니야?
어차피 위 아래로.
그래요? 사실
아, 꼼수로 푸는 문제였어.
이렇게 이제 사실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합시다. 오케이? 미안. 내가 이제 이 수업 시간에 그렇게 이제 안 풀고 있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그렇게 풀고 싶어졌네. 보자.
시험 볼 때는 저렇게 풀면 안 되죠.
정석적으로 푸세요. 우리가 이제 이 직선으로부터 중심까지 떨어진 거리가 반지름과 같은
1.
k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게 될 거야.
네.
그러면은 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인데 k값이 둘 중에 어떤 값 구해주면 돼?
네.
더 작은 값 구해주면 돼요. 이 k값 중에 y절편 중에 더 작은 값 구해주면 되지. 그러면은 얘로부터 1,0까지 떨어진 거리가 1이가 돼. 루트 2분의 1,0 대입했더니 1-k라는 값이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k-1이라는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중에 더 작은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k 값은 뭐가 돼요? 1 마이너스 루트 2가 돼요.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는 중심의 좌표가 뭐인 원이냐면 마이너스 1,1인 원이에요. 그러면 루트 2분의 마이너스 1,1까지 떨어진 거리를 체크해봤더니 마이너스 k 얘가 되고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건데 얘는 더 작은 값이야 큰 값이? 더 작은 값이야 큰 값이야? 더 큰 값 구해주세요 라는 거지? K는 뭐가 돼요? 루트 2가 돼요. 두 개 더해주면 뭐가 돼?
1.
1 되는 거 보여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나름대로 여기에서는 아까침에 말한 게 그 어떤 그래프에 대한 대칭성에 대한 얘기거든. 그 대칭성을 가지고 문제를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내가 대칭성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잖냐?
잠시만요.
이 용어는 너희들이 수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중요한 용어예요. 오케이? 뭐 다음에 이제 다음 단원에서 대칭이동이라는 걸 배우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그래서 2차 함수에서 내가 너희들한테 대칭성을 기억하라고 했잖냐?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뽑아줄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보자. 54번 봅시다. A, 0에서 여기 그은 접선의 길이가 4가 되도록 하는 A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게 이제 밑으로 쭈르르 다 물어봤던데 한 문제만 풀어주면 돼 그냥. 이거 어차피 이거 그 다음 시간에 다시 또 풀어야 되는 거니까 풀 수 있는 데까지만 풀고 이런 문제들은
그럽시다. 넘어갈게요.
밑에는 너희들이 다시 풀어보고 질문해보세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 접선의 길이가 4다라는 얘기가 뭔 얘기냐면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의 중심의 좌표가 3,2가 되는데 반지름 길이가 2인 원이야. 근데 어떤 점 밖에 있는 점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었어.
네.
그러면은 접선의 길이는 뭐냐면 이 접점까지의 이 길이를 접선의 길이라고 해요.
접선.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무엇을 구해줄 수 있냐면 반지름에 대한 길이를 알 수 있고 2,
피타고라스. 중심으로부터 그 점까지.
이 길이를 알 수 있고 4, 중심으로부터 이 점까지 떨어진 거리를 구해줄 수 있네요. 루트 3,2니까 a-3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이에요. 오케이? 그럼 피타고라스로 정리해 줄 수 있어 없어? 있어. A의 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플러스 4는 4 플러스 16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서 6a 마이너스 7은 0. a는 뭐가 돼요? 7이 돼요. 오케이? 7이랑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개 나오는데 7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접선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알겠지? 어떤 점으로부터? 접점까지 떨어진 거리가 접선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양수 A 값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인수분해해서 구해주면 되잖아. 그래요?
끝이에요.
응. 인수분해해서 구하면 되잖아. 마이너스라고 7 나오는데 7. 알겠어요?
이해가
아니, 이해가 안 간다고? 이 방정식 푼 게 이해가 안 간다고?
아니, 어떻게 저 식이 유도되었는지가 이해가 안 돼요.
피타고라스로 나왔다고.
A, 0.
아니, 이 길이 제곱, 이 길이, 이 길이 하면 나오잖아.
아.
그럼 나머지는 너희들이 한번 해봐.
네.
알겠어요? 해보고 다음 시간에 질문하세요. 어차피 다 못 끝내니까 오늘. 봅시다.
시험을 끝까지 보시려고 너무 노력하시는 거 아니에요?
1359번 봅시다. 지름을 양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 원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합니다 라고 했냐면 지름이 이렇게 똑 있으면 중점을 뭘로 생각해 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0,0?
중점을 뭘로? 원의 중심.
중점.
이거의 중점을 2, 마이너스 1인데 얘가 원의 중심이 되는 거고 반지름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건데 반지름은 2차이 2차이 2루트 2가 돼요.
2, 네.
오케이? 그러면 이 원이 직선과 만나지 않도록 한 자연수의 최소값 구해주래. 뭐야? 이 직선하고 만나지 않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가 반지름보다 더 크면 돼요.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 x-y 플러스 k는 0까지 떨어진 거리 2분의 2, 마이너스 1. 얘가 뭐보다 크면 돼요? 반지름보다 더 크면 돼요. K 플러스 3이라는 값이 4보다 더 크면 돼요. 자연수지? 최소값 뭐예요? 2. 2. 그래요? 얘 원래 어떻게 풀어?
4보다 크거나 마 4보다 작거나 이렇게 푸는데
네. 최소값입니다.
2 구해줄 수 있어요?
네. 안 돼. 벌써 거리까지 가버렸어. 그래도 못 구했네.
아, 너무 많은데. 다음 시간에 너희 반드시 얘기해. 다시 풀어보고 다시 질문하세요. 지울게. 오케이? 뒷문제 지울게.
아니, 표시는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표시 안 해놓을게. 다음 시간에 다시 질문하세요. 뭐 체크 안 돼 있으면 내가 설명 안 해주잖냐. 그러니까 1363 봅시다. 위의 점 P하고 직선 사이 거리가 정수인 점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네. 오, 얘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라는 것은 원이 x-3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플러스 2의 제곱은 9, 4, 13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데, 한 직선이 이렇게 있어. 원이 이렇게 있거든? 그러면은 원으로부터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가 정수인 점을 구해주래. 그러면 무엇을 기준으로 처리해 주겠습니까? 라는 거냐면 가장 짧은 거리, 원에서부터 가장 짧은 거 있지? 원이 색칠되지 않은 거야, 이거야. 여기서 가장 짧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이거. 뭐예요?
한 거.
중심으로부터, 뭔 접한 거야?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에서 반지름만큼을 빼버린 게 가장 짧은 길이에요. 그래요? 반지름만큼을 더해버린 게 가장 긴 길이에요.
아, 그럼 두 개로.
오케이? 그러면 이 사이에 있게끔 하는 정수를 찾아주세요 라는 게 목표겠지. 그래요?
그냥 지름에 있는, 사이에 있는 점, 아니에요?
아니, 이 직선으로부터 원까지 떨어진 거리예요. 오케이? 직선으로부터 원까지 떨어진 거리야. 그럼 직선으로부터 원까지 떨어진 거리야. 떨어진 거리.
아,
이 떨어진 거리가 뭐가 되게끔? 정수가 되게끔 만들어주세요 라는 거야. 그러면 이 떨어진 거리가 정수면 가장 짧은 거하고 떨어진 거리가 가장 짧은 거하고 가장 긴 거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 구해주세요 라는 거랑 똑같겠지. 그지? 그러면 가장 짧은 것을 구해보자. 중심의 좌표가 3, 마이너스 2로부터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를 구해봤더니 루트 13분의 6 플러스 6 플러스 14. 얘가 거리를 구해봤더니 뭐가 되지?
근데 원 내리고 물어보지 않아요?
2루트 13이 돼요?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 이 길이가 뭐가 돼요?
네.
2루트 13이 돼요?
네.
그래요? 그러면 가장 짧은 거는 뭐가 돼? 가장 짧은 거 반지름 빼야 되니까. 뭐? 루트 13. 가장 긴 거는 뭐가 돼요? 어이구, 어이구. 가장 긴, 가장 긴 거는 뭐가 돼요? 3루트 13이 되는 거 보여?
네.
반지름 길이가 루트 13이니까. 그래요? 이 사이에 있는 정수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지. 그러니까 루트 13이랑 3루트 13 사이에 있는 정수를 구해주래. 루트 13이랑 3루트 13. 루트 9 곱하면 117인가? 그래요?
네.
이 사이에 있는 정수를 구해주세요 라는 건데 뭐부터 시작해? 4부터 뭐까지? 10까지예요. 11의 제곱은 오늘 11의 제곱 안 틀려가고 많이 틀린 거 있지 않냐? 11의 제곱은 121이에요. 오케이?
아니,
그래서 우리가 이제 4인 거의 거리가 4인 거의 개수는 총 몇 개가 있어요? 4인 거 몇 개 있겠어?
4인 거 하나, 아니 두 개.
두 개 있겠잖냐 이렇게.
네.
그래요? 5인 것도 두 개 있겠지?
네.
10인 것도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수의 개수는 7개인데 두 개씩 있으니까 P의 개수는 14개가 있겠습니다.
14개예요.
라는 게 돼요.
와, 어려워.
오케이? 다음도 봅시다.
할 수 있나?
지금 너희들이 대표 유형 말고 이 밑에 거 물어본 거 한 문제씩 풀어줄게.
아니, <laughs> 어떻게 다 끝내시려고. 선생님, 그 창 풀어주시면 안 돼요? 밑에 창.
그 문제는 시험 문제 안 낼 거야. 이 문제들하고 비슷한 문제들만 낼게. 여기 두 문제 비슷한 문제들만 다음 주에, 다음 시간에 싹 시험 문제 낼게. 수요일날. 왜?
몇 문제 내실 거예요?
몰라. 봐보자. 1336 봅시다. x제곱 y제곱이 10에 접하고 y는 3x-2에 평행한 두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PQ라 할 때,
이거 시험에 나온 거 아니에요?
일단
아닌가?
얘와 평행한 직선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네.
3x 플러스 k라고 세워줄 수 있어요.
네.
오케이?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 평행한 직선이 여기에 접한대요. 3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이라는 직선이 이 원에 접한대요. 그러면 중심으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 루트 10분의 절대값 k의 값이 무엇이 돼야겠습니다? 반지름 루트 10이 돼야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원하고 직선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접해야 된대. 기울기가 3인 직선하고. 그러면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가 뭐 반지름과 같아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직선의 접선의 방정.
오케이? 그러면 이 k 값이 되는 게 뭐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 되겠습니다.
1만.
라는 게 되는 거거든.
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이면은 1이 됐.
미안해요. 플러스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거든. 오케이? 그러면 Y축과 만나는 점을 PQ래. 이거는 사실 그림도 안 그려도 알아. 이 절편은 10이고 이 절편은 마이너스 10이라면서 떨어진 거리 뭐예요?
20.
20이에요.
맞아요. 조금
오케이? 그러면 이게 이제 Y축이 아니고 X는 1 뭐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겠네?
아니,
그래요? X는 1로 바꿔도 20이야. 왜?
저 일을 평행하니까.
평행하니까. 오케이? 응. 다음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갑자기 무서워져.